플라스틱 교환하는 비용 한 10만 원 정도 한 10만 원, 15만 원 교환 비용까지.
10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
네. 30만 원, 10만 원, 한 40만 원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런 잔기스들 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실장이고요.
이케어 팀장입니다.
네, 장기 렌트는 처음이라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장기 렌트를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의 고민이 또 있죠. 장기 렌트를 진행하고 나서 나중에 차량이 반납될 때 도장이나 판금이 필요한 상태에서 이 차량의 면책금을 받거든요. 이제 면책금 사고 한 부위당 면책금 보통 20만 원, 이제 평균적인 건 30만 원이죠. 이 30만 원을 받는다는데 도대체 어느 부위든 상관없이 30만 원만 받느냐, 아니면 건건이 30만 원을 받느냐, 아니면 판당 30만 원을 받느냐, 애매한 기준이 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면을 쳐서 30만 원 받는다라고 보통 고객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실제로 대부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긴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에게 좀 이제 객관적으로 보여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저희 이제 신차를 받으신 고객님이 있는데 마침 중도 반납하는 장기렌트 차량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 차량을 저희가 가지고 왔어요. 오늘 오후에 그 차량을 이제 반납을 하는데, 저희가 반납하기 전에 이 차량의 도장과 판금이 필요한 상태를 우리 케어 팀장님하고 같이 확인을 해보고 나올 비용이 얼마인지를 한번 저희가 대략적으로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한번 한 바퀴 쭉 돌아보자고요.
네, 저서부터 한번.
돌아보는데 문짝부터 살펴보니까 뭐 사이드미러 이 정도면 충분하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광택을 한번 싹 돌리면 이런 잔기스 같은 것들은 싹 다 없어지잖아요.
네. 없어지죠. 생활기스들은 다 없어지니까.
예, 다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가지고 되게 고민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중요한 건 이렇게 뭐 이거 보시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색깔이 다 나가가지고 예, 이제 쇠가 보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뭔가 녹슨 느낌도 살짝 듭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도장하고 판금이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자, 이거 한 건. 자, 한 판이라고 하죠, 우리 보통. 네, 한 판. 근데 여기 보니까 같은 한 판에 여기 또 이렇게 찍힌 게 있어요. 네. 이 찍힌 게 있기 때문에 요것도 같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어차피 한 판.
같이. 네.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게 한 판이니까 똑같이 30만 원 받는다. 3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받지 않는다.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또 네, 스텝. 이쪽에도 보니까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네, 크롬의 기스가 났는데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크롬도 기스가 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플라스틱 교환하는 비용 한 10만 원 정도 한 10만 원, 15만 원 교환 비용까지.
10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
네. 30만 원, 10만 원, 한 40만 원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런 잔기스들 다 이제 광택하면 끝납니다. 이런 거. 네, 이런 거 다 끝나요.
오, 여기에 보면 범퍼가 또 하나가 있.
예. 아, 뒷범버에 보니까 지금 이것도 범퍼도 플라스틱이잖아요.
네.
그죠? 네, 요거는 광택하고 나서도 이게 안 없어지겠죠. 도장을 해야겠죠.
남아요.
예, 도장.
예, 몇 군데가 남을 것 같아서
예, 도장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요것도 한 판으로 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총 한 판, 두 판, 반 정도 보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 다 이제 기스 이런 것들 다 광택으로 날아가는 겁니다.
다 광택으로.
네, 걱정 안 하셔야 돼요.
날라가요?
자, 이런 것도 다 광택으로 해서 날라갈 거고요. <gasps> 야, 이게 지금 검은 색깔이어서 진짜 이게 기스난 게 다 보여요.
옆에 보면 상당하게 많아요.
네. 많죠? 네.
트렁크가 특히.
이런 거 많은데 다 이것도 광택으로 하면 끝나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상품화 하면서 광택을 할 겁니다.
칠해주고. 네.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광택 비용은 여러분들한테 받지 않을 거예요. 중요한 거. 네. 그 다음에 다른 거 보면, 네.
깨끗하고요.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거죠. 네. 지붕 쪽도 보면 아, 요렇게 좀 이제 이렇게 기스가 좀 있지만 요것도 광택으로 날아간다.
해요. 광택으로.
네. 요거 안 날아갈 것 같은데요?
그거는 파진 거예요.
요거? 아, 파진 거.
네. 이거 때문에 한 판을 칠한다. 약간,
치사하죠?
네, 약간, 네, 그런 건이 있어서 펜더도 깨끗하고 뭐 튼튼하고 앞범퍼도
네, 좀 치사하죠. 네. 네, 네. 오, 깨끗한 거예요. 네, 이 정도면 깨끗한 겁니다. 네. 네.
고객님이 차를 뭐 그렇게
네, 뭐.
깔끔하게 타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하게 탄 거죠.
네, 깔끔하게.
네, 네.
지금 이거 거의 3년 6개월?
3년 7만 정도에.
3년 6개월 정도 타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네, 양호합니다.
네. 네, 양호합니다. 네. 무사고였잖아요.
네, 무사고는 무사고고.
무사고였고. 그럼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옆쪽으로만 이렇게 쭉 이제 스티커가 쭉 붙었는데, 예, 이걸 보셨을 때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자고요.
네네.
네, 첫 번째, 이 차량을 반납할 거다. 그러면 공장에 가서 내가 수리를 할까? 그러니까 첫 번째가 있을 거고, 두 번째, 아, 그냥 반납을 해버릴까? 그래놓고 면책금을 내버리고 끝내버리지 뭐. 이 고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할 건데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공장을 간다. 공장에 가서 이거 비용 얼마 나와요? 라고 물어본다면 견적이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저렴한다고 해도 한 70은 나오죠.
그쵸? 요렇게 한 판, 그 다음에 저기 한 판, 총 두 판에다가 이 스태프 교환하는 비용 한 10만 원 생각해서 30, 30, 10 해가지고 한 70만 원 정도가 나올 걸로.
네, 저렴하게 해주는 거죠.
네, 저렴하게 해줬을 때 70만 원 정도가 나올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이 차량을 반납해서 그냥 보냈을 때 렌터카사에서는 이 비용을 얼마나 받을 것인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딱 한 건만 받을 것 같습니다. 한 건만. 네, 왜냐하면 렌터카사들은 기본적으로 사고 한 건당 면책금 30만 원을 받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났으면 이제 이거를 쭉 하고 긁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해도 30만 원을 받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막 이것들 건건이 막 따져가지고 막 다 받지 않을 거란 말이죠. 자기들이 직접 고치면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거거든요. 실제로 렌트카사들이랑 제휴가 되어 있는 업체에서 이거를 상품화를 진행한다 그러면 뭐 한 5만 원, 10만 원 내지로 다 끝낼 겁니다. 그럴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30만 원이 끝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한 건으로 될 것 같아요.
네, 한 건으로 진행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좀 후하게 쳐준다 그러면 그냥 뭐 패스하지 뭐 이렇게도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 그래서 저희가 예상하는 건 30만 원. 정말 후하게 정말 잘 쳐준다 그러면 그냥 패스 이렇게 할 건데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차량 우리 오후에 송기사님이 이 차를 가지고 갈 겁니다.
그렇죠.
그랬다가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에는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면책금 얼마 나올 건지 한번 고객님한테 안내를 한번 받아보고 이제 최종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우리가 앞서 지금 영상에 봤듯이 차량을 반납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쭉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예상하는 금액은 30만 원이었습니다. 요렇게 한 건으로 인정을 받아가지고 사고 한 건당 면책금 30만 원이니까 30만 원 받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탁송기사님이 오셨습니다. 탁송기사님이 거기서 한번 싹 보고서 면책금 얼마 나옵니다 라고 말씀은 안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냥 차량 사진 잘 찍어가지고 센터에다 가져가는 역할만 하시기 때문에 탁송기사님은 따로 이런 것들을 확인해 드릴 수 없는 부분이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캐피탈사들, 대부분의 취급사들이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차량이 취급사 센터로 딱 들어가갖고 반납 관련해서 담당하는 직원이 차량을 한번 싹 확인을 하고 고객님한테 연락을 줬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확인한 결과 저희가 예상한 대로 30만 원을 받았습니다. 되게 막 이렇게 쪼잔하게 막 일일이 하나씩 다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잔기스들 같은 거 있었던 것들은 어차피 그 취급사가 그 차량을 다시 되팔기 위해서 광택을 한번 싹 돌기 때문에 광택 비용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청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제가 어떤 렌터카 어떤 취급사인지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대부분 공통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이제 신청했었던 작성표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볼까 합니다. 자, 보면은 반납 전에 확인해야 될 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안내를 해놨는데, 차량은 정상적인 마모를 제외한 최초 인도받은 상태로 반납해야 된다. 그래서 그러니까 잔기스 같은 이런 것들은 어차피 광택을 돌릴 거기 때문에 그건 제외하고, 블랙박스, 매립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같은 것들은 탈거를 해야 된다곤 하지만 실제로 이런 것들을 탈거를 요청한다거나 탈거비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네, 경험상 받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겨진 모든 물품 그리고 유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따로 보상하기 어렵기 때문에 기름을 굳이 꽉 넣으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보조키 분실, 기본적으로 키를 두 개 받지 않습니까? 근데 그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리게 되면 이 비용을 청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청구를 한 적도 있고요. 근데 안 받을 때도 있고 받을 때도 있고 해서 요거는 살짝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받는다고 해서 왜 다른 데서는 안 받는다 그러더니 여기는 왜 받아요? 이런 얘기 하시면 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계약 종료 반납 면책금 관련해서 이제 안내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예시를 들었어요. 앞범퍼와 뒷범퍼가 손상된 경우에는 파손 상태의 정황상 사고로 인해서 발생된 것이면 사고 한 건으로 처리한다 라고 안내를 한 겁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부위가 있었는데 같은 부위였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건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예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절차를 쭉 정리를 해보면, 고객님께서 이제 저 차량 반납할 겁니다 라고 접수를 해주시면 그 접수 관련해서 안내를 받으시고 그 차량을 반납하고 난 하루나 이틀이 지난 시점에서 면책금이 최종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고객님이 중도해지를 했다면 중도해지 수수료 금액과 그 다음에 남은 월 임대료를 책정해서 정산을 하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장기렌트 차량이 반납하게 되면 어떤 절차를 거치고 실제로 면책금이 얼마나 부과되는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예측해보게 됐는데요. 아마 이 영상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아, 차량 반납하게 되면 요 정도 금액 받겠구나 정도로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차량을 계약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순간까지 저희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 여러분들 꽉 책임지도록 하겠고요. 이런 도움 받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기렌트는 처음이라서 코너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